오늘 특히 아름답군.
고마워. 다시 만나서 기뻐.
좋은 냄새가 나.
게롤트, 장례식장이야.
장례식장에서도 냄새가 좋아. 우리 서로 못 본 지 2년이나 지났어. 어디 멀리 해안가의 외딴 오두막에서 문을 잠그고 너랑 한 주를 보내고 싶은데.
일주일 동안 거기서 뭐하게?
할 건 많지.
괴물 머리를 매달 때 쓰는 로프로 하는 거. 그건 재밌을 것 같네.
내 마음 읽지 마.
뭐 숨길 거 있나?
비밀도 좋잖아.
아니.
칭 남작이라는 자가 다스리고 있었어. 끔찍한 곳이더군. 시리는 다친 채로 그자의 성에 머물렀어.
심하게 다친 거야?
아닐 거야. 남작이 시리를 노비그라드로 보냈으니 회복도 됐을 거고 널 찾고 있었던 것 같아. 그 마녀들이 시리를 죽이려고 했었어.
마녀?
마녀라기보단 괴물이지. 정확히 어떤 존재인진 몰라도 위험해. 벨렌에서 반가운 친구도 하나 만났어. 키이라.
키이라 메츠가 그 황무지에서 대체 뭘 한대?
마녀 사냥꾼을 피해 숨어 있더군. 어떤 엘프 마법사가 시리를 찾고 있댔어.
좋아. 시간 날 때 좀 더 자세히 들어봐야겠어.
뭐 알아낸 거 있어?
얼마 전 아드스켈리그에 이상한 현상이 있었어. 마법의 폭발로 인한 재앙, 평범하지 않았어. 원칙에서 벗어났다라는 게 더 정확하려나? 그런 건 본 적도 없거든. 시리가 그 원인이란 느낌이 들어.
하, 난 네 직감을 믿지만 우린 명확한 증거가 필요해.
물론 재해구역을 조사했다면 확실하게 알 수 있었겠지. 에르미온과 다른 드루이드들이 접근을 완전 봉쇄하지 않았다면.
이제 스켈리게 서클의 수장인가? 언제 봤더라?
시리가 아직 어릴 때 네가 부탁해도 들어줄 것 같지 않아 옛정을 들.
에르미온이 왜 거길 조사하지 못하게 막는 거지?
의견의 차이라고 할까? 합의점을 찾을 수 없는. 봐, 크레치아.
하얀 늑대.
반갑습니다.
자네도 경야제에 올 거지. 핑계 댈 생각일랑 꿈도 꾸지 말게. 자네와 의논할 중요한 문제가 있어.
외딴 오두막은 나중에 가야겠네. 크레치랑 크라이트 부족은 우리 편으로 두어야 돼. 난 연회에 흑백 옷을 입고 갈 거야. 너도 그에 어울리게 입어줄 거라 믿어. 사냥에 찌들어서 지독한 악취를 풍기는 옷 말고.
옌, 내가 새 더블릿 입는 거 질색하는 거 알잖아. 너무 꽉 낀다고.
크레치가 그랬잖아. 핑계댈 생각 말라고. 우리 놀러 온 거 아니야. 해결할 문제가 있잖아. 그럼 갖춰 입어. 여관에 방을 빌려뒀어. 거기 가면 널 위해 특별히 준비한 옷이 있을 거야. 그 중에 골라 입어. 난 잠깐 처리할 게 좀 있으니까 갈아입고 연회장 입구에서 만나.